안녕하세요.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사월이 끝나가요. 그래서 사월 달에 저희 어, 종목 나왔었던 거 한번 좀 둘러보고 어, 좀 리뷰를 좀 해볼까 해서 방송을 잠깐 열었습니다. 전체 리스트를 다 보여드릴게요. 클라우드 픽 서비스라고 어, 종목을 이렇게 별도로 드리는 화면을 텔레그램으로 제공을 하고 어, 이렇게 그 웹페이지로 서비스를 따로 제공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만 그냥 이렇게 리딩을 받으시겠다 하면은 요걸 이용하시면 되고, 이제 금액은 십일만 원 정도로 어, 책정을 할 때 그런 기준으로 했어요. 한 달에 영업일이 이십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한 커피 한 잔? 어, 이라고 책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오천 원 정도 금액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예, 가입하시는 링크는 그냥 뭐 내가 좀 참고할 만한 종목 리스트가 있으면 좋겠다. 약간 뭐 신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으로 해놨고, 현재 어 지금 그 저희 리딩 해드리고 있는 어 그 투자 전문 서비스가 현재 지금 월 기준으로 한 달에 이십칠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그것을 어 한 달에 이십오만 원으로 드릴 수 있는 별도 링크를 하나 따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월별로 결제하실 때는 그쪽이 낫다. 그리고 어 삼 개월 이상 할인을 받으시겠다 하면은 스톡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거기에다가 표시해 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보십시오. 한 달 자체는 옆으로 가긴 했으나 전체적으로는 좀 내렸죠. 예, 시장 자체는 좀 내린 상황인데, 이게 특히 이제 시장이 내리게 되면 단타라든가 아니면 이제 횡보를 할 때도 단타나 스윙 요런 종목들로 거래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고, 심지어 올라가? 어, 이러면은 뭐 수익을 많이 낼 수 있겠죠. 요런 구간에서는 수익을 되게 많이 낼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심지어 장이 내렸다. 어, 요걸 감안하고서 한번 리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달 어땠나. 실제 이번 달에 저희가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이제 날짜별로 드린 거 기준으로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위에서부터 다 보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제가 뭐 이거 거짓말 할 수가 없으니까. 사이맥스가 사월 일일에 나왔습니다. 예, 사월 일일 사이맥스. 그 월 초반에는 뭐 단타라고 하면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밖에 수익이 안 난 것 같아요. 근데 뭐 일 년 이자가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생각하면 당일날 이 정도 나온 것도 사실 나쁘진 않죠. 근데 매수할 때 오 퍼센트 이하 하면은 한번 해보시라, 그렇게 드리고 있고, 손절은 오일선이니까 아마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손절이 나갔으면 여기서 나갔겠죠. 사월 육일. 그래서 사이맥스는 사실 지금도 끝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방송은 어, 서비스에 관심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 이걸 보시면서 뭐 종목을 좀 몇 가지 주워 가셔도 괜찮아요. 어, 만약에 사이맥스를 지금 거래한다 라고 하면은 만 팔천삼백 원 정도 어, 스탑 세팅 해놓고서 거래할 만합니다. 이거 매수가 들어왔는데 안 나갔어요. 이게 나갔어? 그럼 깨져야 돼요. 안 깨졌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살아있다. 차트가 여전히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바-, 종목을 좀 여러 개 봐야 되니까 뭐 리포트라든가 이 회사의 재무 상황 이런 것들은 좀 차치하고 차트만 그냥 단순하게 좀 볼게요. 그리고 사월 일일에 같이 나왔던 티엔엘입니다. 사월 일일에 나왔고 그때 당시에 손절을 이십일선 드렸어요. 이십일선 깨뜨리긴 합니다. 아, 이십일선으로 볼까? 어, 이십, 안 깨네. 어, 이십일선 안 깼구나. 뭐 조금 스마트하게 하겠다 그러면은 뭐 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나고서 팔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당시에 제가 사인 드리기는 사만 삼천 원 정도 스탑 잡으시라, 어, 그렇게 말씀드렸었던 이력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리포트 내용을 간단하게 좀 요약해서 설명드렸었던 내용도 일부 있습니다. 그리고 사월 삼일과 사일은 쉬었고요. 사월 오일, 사월 오일 날 드린 거니까 사월 오일 날 당일날 칠 퍼센트까지 올라요. 당시에 나왔을 때 당시에 가격이 한 이 퍼센트대였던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요게 이제 표시가 됐었던 시점이 오전 아홉 시 십일 분이고요. 어, 아홉 시 십일 분에 제가 사인을 드렸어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는데 이건 지금 사도 된다. 예, 만 천삼백 원 정도 스탑 잡으시면 된다. 그게 있었고, 어, 만 천삼백 원 정도 사월 오일 요게니까, 어, 만약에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은 뭐 다음날이나 다다음날 이탈했을 거고 당일날 칠 점 오 퍼센트 그냥 바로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뭐 성공이라고 봐야겠죠. 어, 이 퍼센트대 매수를 해서 칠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일단 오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났을 수가 있겠죠. 너무 많이 욕심내시지 말고 가능하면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에서부터 분할 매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장도 별로 안 좋고. 어떤 종목들은 막 상한가 가기도 하고 브이아이 가기도 합니다. 갑자기 그냥 훅 그렇게 뭐 올라가 버렸으면 모를까. 매수를 하거나 스탑을 걸었으면 만약에 밀렸으면 스탑에서 잘렸을 거잖아요. 근데 잘린 게 아니면 그냥 직장생활 하시면서 그냥 편하게 딱 걸어놓고 잊어버리고 사시다 보면 퇴근 때쯤 해가지고 이제 그때 보셔도 상관없죠. 아니 목표가를 그냥 아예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에 미리 걸, 걸어버리시든가. 조일알미늄이 나온 것도 사월 오일이었습니다. 사월 오일 요날 드렸고요. 음, 그날 손절 드린 것이 이거는 이제 무소속이라서 전저점이었어요. 그래서 전저점 손절 여기다가 스탑을 걸었어야 정상이고요. 이거 뒤에서 아마 한 번 더 나올 텐데 일단은 여기서 잘리는 게 맞죠. 어, 아까도 여기에서 매수세 들어왔었던 사람들이 이탈하게 되면 매수한 사람들, 그러니까 돈을 많이 가지고 들어온 사람들, 세력들이 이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거 뭐 거래량이 많지는 않긴 하지만 그럼에도, 어, 이거 이제 한번 이탈하기 시작하면 이렇게 쭉 밀릴 수가 있어요. 이게 주가가 또 낮은 자리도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스탑은 칼 스탑 딱 잡아놓고서 들어가시는 게 좋고 저기서 잘리는 게 정상입니다. 잘리고 나서 이제 여기나 여기쯤 해가지고 그때 이제 푸시가 다시 나오는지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장이 당연히, 당연히 나오겠죠. 여기쯤 해가지고 거래를 하는 게 맞다. 당시에 스탑을 전저점 기준으로 봤으니까 여기가 깨면 자르고 여기 돌파하면 또 사, 아무 때나 사면 돼요. 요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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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때나 사면 됩니다. 그리고 같은 날 드렸던 대동입니다. 사월 오일이고요. 사월 오일은 요날입니다. 손절이 이십일선 드렸어요. 이십일선 안 깨죠? 어, 건드리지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서 뭐 사실 아무 때나 팔아도 됩니다. 당일날도 오 퍼센트 올랐고요. 다음날 이 퍼센트, 그 다음날 육 퍼센트. 뭐 많은 욕심 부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어, 여기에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났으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틀 만에 육 퍼센트가 수익이 났는데 이게 육 퍼센트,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이게 몇 배가 되더라? 일 년에 백 배 되던가요? 복리로 계산하면? 그 복리 계산표 있죠. 한번 계산해보세요. 오 퍼센트 엄청난 겁니다. 그 다음은 케이엔, 제이엔케이 히터입니다. 이것도 사월 오일에 나왔고요. 사월 오일 맞죠? 어, 사월 오일에 나왔고 당일날 팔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당일날 표를 좀 보면 제이엔케이 히터가 나왔을 때 당시에 열한 시에 나왔는데 빵 프로였어요. 이후에 다시 한번 표시될 때는 이제 오 퍼센트였는데 최초 발견됐을 때가 열 시 사십칠 분, 그때는 빵 프로 때 포착해서 드린 겁니다. 어쨌든 수익이 나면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손절이 났으면 한 일 퍼센트가 안 될 것 같은데 손절이 굉장히 짧죠. 저렇게 좀 유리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같은 날 나왔었던 그날 종목이 좀 많이 나왔네요. 케이씨티였습니다. 사월 오일. 이것도 팔 퍼센트 올랐죠. 케이씨티도, 어, 아까 아니 이것도 그때 당시에 차트가 있네요. 그때 얼마에 나왔나 보면 이 퍼센트대 잡아드렸네요. 사월 오일 이 퍼센트 할 때 그때 이제 포착해드렸고 케이씨티가 당일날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던 거죠. 그리고 또 뭐 욕심 안 부렸다 그러면 한 오 퍼센트 정도는 무난하게 수익 내지 않았을까? 그리고 중간중간에 기관 외인 수급 추적 종목 이제 설명해드리고 있는 것들, 어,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표시해드리고 설명 쭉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클라우드픽 서비스에서 이게 가끔 이제 거래를 하다 보면 종목명이 바뀔 때 조금 손 빨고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종목명 변경되는 안내를 같이 띄워주셨어요. 그때그때 바뀌는 거 이제 수시로 여기 알려주십니다. 자, 그리고 사월 육일에 나왔었던 경남스틸입니다. 경남스틸은 이십일선 스탑 잡아드렸고요. 사월 육일날 이것도 당일날 한 육 퍼센트 정도 올랐었고요. 그리고 비트나인은 깨졌네. 이십일선에서 드렸고 사월 육일날 요거는 고가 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찍었으니까 뭐 최대 잡으면 한 오 퍼센트 손절 정도 나왔을 수 있겠네요. 엠아이텍이 사월 오일날 드렸고요. 어, 십일선 스탑이었었고 뭐 깨졌으면 여기서 깨졌지 않았을까? 어, 뭐 조금 더 욕심 내셨다면은 다음날 상한가입니다. 이거 이날 드렸어요. 진짜요. 여기 봐봐, 날짜 사월 육일이잖아. 이런 종목들이 간혹 나오더라고요. 어, 상한가를 노린 건 아닙니다. 그냥 뭐 하다 보니까 상한가 나온 거지. 그리고 사월, 사월 육일, 어, 바이오에프 디엔씨고요. 사월 육일 당일날로 한 오 퍼센트 올랐는데 이게 손절이 십일선 잡아드렸었고 십일선 이탈을 안 하, 안 한다? 어, 여튼 요날도 칠 퍼센트 하고 요날도 구 퍼센트. 너무 많이 욕심 안 내고 요날이나 요날 정도 팔았어. 저라면 여기서도 팔죠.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났으니까. 그러고 나서 뭐 다시 상한가 갔는데, 아, 저는 요거 전저점까지 봤어요. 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들고 있다가 요거, 요거는 상한가를 챙겼습니다. 제 개인 거래예요. 그냥 개인 거래. 자, 그리고 이전 달이었죠. 삼월 달. 어, 삼월 달 클라우드픽 서비스에서 포함되어 있었던 아셈스가 어, 사월 칠일에 반등을 좀 했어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됐나 한번 봅시다. 그래서 당일날 팔 퍼센트 정도 오르길래 반이나 삼분의 일 정도 좀 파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렸는데, 그게 사월 팔일이니까 이거예요. 어, 사실 조금 더 갔죠. 삼분의 일이나 반 정도 파셨으면 조금 더 올랐을 때 다시 한번 반 정도 매도하는 그런 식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고, 잊어버리고 있었네요. 저는 없어가지고. 어쨌든 가지고 계신 거는 중간중간 좀 훈련소에서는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월 팔일이 케이이씨 당일날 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갔었죠. 그때 당시에 케이이씨를 얼마에 드렸냐면 요거 같은데 육 퍼센트대에서 나왔네요. 음, 그래서 오 퍼센트가 조금 이제 넘어가게 되면 소액으로 하거나 안 하시는 것을 권장드리잖아요. 좀 높게 나왔으니까 분봉 보시고 한 삼천사백 원 정도 스탑 잡아놓으시라, 음, 그렇게 사인을 드렸었던 거고, 당일날 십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어쨌든 한 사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나긴 한, 합니다만 글쎄 안 하는 걸 권하고 싶네요. 당일날 육 퍼센트나 떠가지고 출발했으니까 먹을 게 얼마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오 퍼센트 이내에서 거래하시는 것을 좀 권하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사월 팔일에 티엔엘이 또 한 번 뜹니다. 음, 티엔엘이 푸시가 또 한 번 나왔어요. 그쵸? 이거 사월 팔일이거든요. 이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면 이게 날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티엔엘이 당일날 한번 나왔다. 사월 팔일에 나오고 사 퍼센트 오르고 다음날 사 퍼센트 오르고, 그래서 두 개 합치면 벌써 이틀 만에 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무난무난했어요. 사월 초에 장이 좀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디와이는 깨진 것 같네요. 어, 디와이는 사월 팔일이었으면, 사월 팔일이면 여긴데, 사월 팔일이면 여긴데 이게 무소속이라서 전저점 기준으로 봐야 되는 거라 전저점이면 사실 여기거든요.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여기가 전저점이죠. 요, 요렇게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요런 종목은 사인을 드리죠. 어, 좀 애매하게 이제 무소속이다 이렇게 표시되는 건 디와이도 오른 게 없어서 해볼만 하다. 어, 구천오백 원 넘어가면 하시는 건 어떻겠느냐 사인을 드렸었네요. 지금 하는 것보다는 구천오백 원 넘어가면 해라. 어, 여기 저기 더보기란 보시고서 클라우드픽 서비스 필요하시면 가입하시면 됩니다. 뭐 자동으로 해놔가지고 월말 월초 이거 없어요. 클라우드 서비스는 그냥 가입 시점으로부터 삼십 일로 딱 자동 계산됩니다. 그리고 기간 지나면은 어, 친절하게 알려줘요. 기간 며칠 남았다 이런 것도 밑에 자동으로 표시 다 되니까. 그리고 클라우드픽 서비스가 단방향 서비스기는 하나 그쪽에서 이제 받으시다가 조금 어려, 어려움을 좀 겪으시거나 그러면 노출돼도 되니까 아, 그냥 눈높이에다가 물어보시면 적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상관없어요. 여기 뭐 어차피 뭐 꼭 필요하신 분만 하는 거니까 종목 드린 것들 중에서 좀 본인이 좀 판단해 보시기 괜찮은 종목이다 싶은 것들은 안정에다 넣어놓고 거래 한번 해보십시오.